자, 안녕하십니까. 달바라기문시커입니다. 아, 이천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새해 인사가 많이 늦었습니다. 제가 얼음 낚시를 하지 않, 않기 때문에 아, 항상 봄 낚시부터 시즌을 시작합니다. 봄부터 어, 초겨울까지 낚시를 보통 진행하기 때문에 아, 새해 인사가 매번 늦습니다. 그 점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. 아, 오늘은 삼월 십오일 금요일이고요. 아, 제가 휴가를 냈습니다. 아, 현재 시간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에 아, 서산을 향해서 출발할까 합니다. 올해 아, 영상으로 남기는 첫 낚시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그 이전에도 몇 번 낚시를 가봤었는데요. 아직 물색이 조금 맑고 날씨가 춥다 보니까 이렇게 보여드릴 만한 <laughs> 영상으로 보여드릴 만한 아, 고기가 없었어요. 자, 오늘은 한번 기대를 가지고 출발해 볼까 합니다. 아, 오늘 최고 기온은 십오 도까지 올라가고요. 아, 최저 기온도 한 오 도 정도까지 떨어집니다. 오 도에서 십오 도. 아, 봄낚시로는 나름대로는 온화한 날씨고요. 변수가 된다면은 음, 첫 번째, 바람이 많이 불 것 같아요. 아, 낮 시간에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아, 밤에도 좀 불 수가 있지만, 아, 그래 일단 낮 시간에는 아, 낚시가 좀 어렵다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, 음, 아, 그런 부분들 좀 감안해야 될 것 같고, 두 번째, 아, 조건이 너무 좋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오늘 낚시하러 나오셨을 것 같아요. 뭐 수도권에 계신 분들, 또 충청권에 계신 분들 낚시하러 많이 나오셨기 때문에 자리 잡는 게 또 쉽지 않겠다. 조금 서둘러서 출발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출발하겠습니다. 자, 요렇게 <laughs> 대표 보는 걸로 간단하네요. 좋죠. 음. 아, 자, 저녁 일곱 시입니다. 야, 해가 떨어지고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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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찌부를 달아서, 아, 일곱 대 전체 다 달아 놓으셨습니다. 미끼는, 어, 아쿠아텍하고 아, 딸기 그루튼을 섞었어요. 총 일곱 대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다. 자, 화면상에 일곱 대가 다 보이는데요. 자, 바람도 살짝 멈춰주는 것이 어, 뭐랄까요, 분위기는 무르익습니다. 아, 낚시하시는 분이 없다는 게 살짝 불안하긴 하지만 오히려 지금 어두워지면서 어, 뭐랄까요, 좀 고기가 나올 것 같은 느낌? 아, 그런 느낌이 들고 있어요. 조금 힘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아, 자, 긴긴 어둠이 물러가고 슬슬 동이 터오고 있습니다. 아, 나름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요. <laughs> 어둠 속에서 한밤중에 찌가 올라오는 일은 없었습니다. 고기가 아직 상류권으로 많이 붙은 것 같지가 않습니다. 아, 아침에 아, 제가 한 다섯 시쯤 일어나서 어, 낚시를 시작해 봤는데요. 아, 새벽 여섯 시에 오른쪽, 오른쪽, 그리고 삼 점 육 한대에서 어, 한 아홉 시쯤 될까요? 붕어 한 마리 구경을 했습니다. 이제 해가 뜨려고 하니까요. 어, 집에 가는 그 순간까지, 마지막까지 집중해 가지고 몇 마리 더 뽑아보는 걸로 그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삼월 십오일부터 삼월 십육일 오전까지 <laughs> 지금 현재 시간이 오전 여덟 시 십 분입니다. 아, 아직 안개가, 아직 안개는 걷히지 않았고요. 자, 멀리 보니까 물결이 일고 있어요. 아, 제가 낚시 자리 잡은 곳은 앞에 갈대밭이 막고 있어서 아직 바람이나 아, 물결이 일진 않지만은 바람이 이제 슬슬 불 것 같습니다. 아, 그러면 또 안개가 걷히겠죠. 아, <laughs> 조금 더 낚시하고 싶지만은 아, 상황도 여의치 않고 또 오후에 집안일이 있는 관계로 오늘 낚시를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어떻게 저녁 때 아, 오른쪽 삼 점 팔 칸 때 지렁이에서 입질 한번 받았는데, 아, 그리고 나서 입질이 아예 없었어요. 밤에도 입질이 없었고 뭐 새벽까지도 입질이 거의 없다가 아, 동트기 직전에 아, <laughs> 오른쪽 삼 점 육 칸대로 한 마리 걸었습니다. 아, 사이즈도 음, 조금 애매해요. <laughs> 여덟 치, 꽉 찬, 꽉 찬 여덟 치입니다. 아, 이십육 점 이 센티미터 나오더라고요. 아, 그 친구 한 마리 잡고 오늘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제가 오늘 앉은 곳은 간월호 상류권입니다. 그래서 그 본류 상류권에 앉았는데요. 고기가 아직 안 붙은 느낌이 들긴 들어요. 어, 작년에는 제가 여기 사월달, 오월달에 와서 그래도 뭐 제법 재미를 보고 갔다고 생각을 했는데 <laughs> 올해는 아직 조금 이른 건지 <laughs> 오늘 같은 경우는 크게 재미를 보지는 못했습니다. 그래도 어, <laughs> 고기 한 마리 봤으니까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될까요? <laughs> 오늘 얼굴 보여준 아, 붕어 한번 보여드리고 저도 그만 올라가 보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자, 간월호 붕어입니다. 아, 간월호 붕어고요. 자, 보십시오. 한 법은 넘어가죠. 자, 이십육 점 이 센티미터고요. 자, 어디 보이실려나 모르겠어요. 자, 산란을 했는지 아, 이쪽 부분 부분 비늘이 벗겨진 부분들이 있습니다. 산란을 일부 한 것 같아요. 아, 상처도 조금 있고 하니까 고기 놔주고 저도 올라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